역대하 이십칠 장에서는 유다왕 요담 왕에 대한 말씀이 기록됐습니다. 요담은 그 아버지가 웃시야 왕이었습니다. 웃시야 왕은 처음에 열심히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많은 일들을 했고, 어, 솔로몬 다음으로 그렇게 위대한 왕이었었는데 말년에 성전에 분향을 자기가 하려고 들어갔다가 결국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십여 년 동안은 이 웃시야는 별궁에 거하고 정치도 못하고 요담이 왕이 돼서 섭정을 하게 됐는데, 이때 나이 이십오 세에 어린 나이지만 왕으로서 십육 년을 치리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고 사독의 딸, 대제사장 사독의 딸이었는데, 이렇게 아버지의 좋은 점과 그리고 어머니의 신앙의 그런 좋은 점을 본받아서 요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행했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영향을 받게 돼 있는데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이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나쁜 말이라든지 나쁜 행위, 이런 모든 것들이 친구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또는 이웃 이렇게 되기 때문에 참 그 자녀를 교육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그리고 자녀도 순종을 잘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그, 그의 삶이 그냥 엉망진창이 돼버리죠. 그런데 요담은 좋은 점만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참 좋은 일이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와 같은 좋은 점, 아버지의 좋은 점, 어머니의 좋은 점, 사람은 다 완전하지가 않으니까 좋지 않은 그런 모든 것들을 영향을 줘서는 안 되는데, 이 좋은 점을 본받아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아버지처럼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지 않고 제사장이 할 일은 제사장이 할 일이고 자기가 할 일은 자기가 할 일을 구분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성들을 건축하고 또 암몬 자손들을 물리쳐서 그들로 하여금 조공을 받고 어, 이런 어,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정말 모범적인 그런 일들을 감당함으로 유다가 어, 요담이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정도를 행하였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경건한 왕으로 나라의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 노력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참 이 모범을 따르는데 가장 중요한 모범은 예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또 그 모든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또 본받아 살아가고 또 본을 끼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본이 되는 빛과 소금이 되어 본이 되는 그런 삶과 또 그런 가정과 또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되고 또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항상 좋은 본을 끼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고, 사도 바울은 누구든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대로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을, 자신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 그런 표현은 자기가 그리스도를 열심히 따르는 그런 표현, 그만큼 나를 본받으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모두가 다 많은 그 자기가 개척한 또는 전도한 그런 교회나 또는 그런 모든 영적 지도자들을 다 내가 낳았다, 영의 자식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면서 아주 그 해산의 수고를 많이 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했는데, 항상 우리가 참 영적인 씨름을 해야 되고 또 그런 영적인 그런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한 사람이 바로 서면 그, 그런 지도자, 영적 지도자가 바로 설 때, 될 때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또 모든 영적 개혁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바른 신앙과 바른 본을 보여주는 그런 삶이 중요합니다.
그 운동선수도 어릴 때부터 그저 열심히 훈련시켜야 훌륭한 선수가 되고, 또 악기를 연주하는 그런 모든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훈련을 받아야 훌륭한 그런 음악가가 되고 악기 연주자가 되는 것처럼 신앙인도 어릴 때부터 바로 우리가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정말 장래 미래가 어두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우리가 신앙으로 훈련시키고 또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잘 갖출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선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의 요담의 왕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의 그 훌륭한 점과 또 비참한 하나님 명령을 거역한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아, 열심히 자기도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고 하고 또 어머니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잘 감당하며 나라의 안정과 번영을 위해 노력한 그런 훌륭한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본을 끼치고 또 그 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항상 이제 함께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항상 거하는 가정과 온 성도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주님께 마음을 열어 찬양하기 원하네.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네. 영원히 찬양하리라. 내 슬픔을 기쁨으로 만드셨네 주님이. 내 근심을 찬송으로 만드셨네. 내 평생에 사는 날 동안에 주님을 나 높이 찬양하리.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주님께 마음을 열어 찬양하기 원하네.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네. 영원히 찬양하리라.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주님께 마음을 열어 찬양하기 원하네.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네. 영원히 찬양하리라. 내 슬픔을 기쁨으로 만드셨네 주님이. 내 근심을 찬송으로 만드셨네. 내 평생에 사는 날 동안에 주님을 나 높이 찬양하리. 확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주님께 마음을 열어 찬양하기 원하네.
결정되었네. 나의 마음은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네. 영원히 찬양하리라.